자, 두 명 기절 중인 상황까지 루.
네, 완벽하게 파괴해 나가네요.
와, 이거 서울 선수가 지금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하나.
그래도
자, 가는 게 지금 같이 자 보내주면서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줘야 되는 서울 선수입니다.
자, 서울, 서울, 아, 서울,
서울, 어, 둘,
야, 진짜 서울!
서울.
서울 둘, 서울 셋, 서울 셋.
와! 오!
자, 한 점 더 가져갔어요. 그리고 삼각.
자, 한 번 더. 피구공!
와, 서울, 서울!
피구공!
와!
저기요!
서울!
와!
야!
서울! 사킬!
야, 너무 달콤해요.
어, 입구 막기.
오, 서울. 자, 야, nice,
와! 어서 오세요!
야하!
thank you.
여기가 바로 서울입니다.
자, 뒤쪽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예, 나와야 돼요. 건물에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나오고 있는 선수들 있어요. 와,
어?
어, 잠깐만요.
야 이걸, 어?
헤븐, 헤이븐.
다시 어 이게 또?
야 이거, 야 해상국 다시?
아니, 천국대전 그만!
네, 자 지금 살려야 됩니다.
아, 뒤에서 또 중국이 쏴요.
네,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서울도 위험해요, 이러면.
아, 이거 이노닉스 로키가 지금 와,
자, 그럼 시간 끌리면 안 돼요. 자, 위에서 와, 서울,
서울!
서울!
서울이 해줍니다. 서울이 지금 잡아냈습니다. 자, 인원 보자, 인원 보자, 인원.
하나 더 여기서 아, 역시 승부사예요.
좋았어, 나이스. 네, 잡아내서 같이 끝내버려야 됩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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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나가는 거 좋아요. 서울을 서울 구경 한번 시켜,
좋았어,
서울!
서울 구경 한번
나이스.
아, 근데 아, 아르헨티나가 남아있고요.
시켜줘야죠.
그렇죠.
예.
자, 박격포 좀 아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박격포를 쐈다는 건 박격포 옆에 한 명이 붙어있다는 거기 때문에 인원 체크 당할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침착해야 됩니다.
네,
자, 그게 지금 됐거든요.
자, 수류탄으로 넣기
서로 겹쳤습니다.
그렇죠.
어려운 건물이니까 가까이 가서 좋은데요!
자, 천천히 천천히 위로 정확하게 떨어라라라. 와, 배달. 와, 와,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갑니다.
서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리고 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
하나 더 가요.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봐야죠.
정확하게 좋았어.
야!
서울.
이번 매치 감이 좋습니다. 현재 오 킬.
네, in circle로 들어와야 되는 사이즈니까요.
자, 오, 사방에서 사방에서.
어, 타이프가!
자, 서울.
자, 이거 사이가를 들었지만 막지 못했었고요.
아.
아!
자, 근데 이러면 다나와 쪽에게도 샷이 들어오는데요.
어, 그러면은 아, 서울이 이거 이 정도면 어시스트 점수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로이가 솔루션을 기절시켰고요. 아, 케이지에이는 이번 매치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어, 로키 해볼만하죠?
이것도 위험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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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어, 아!
해볼만하죠? 와, 서울!
연막이 더 없나요?
오, 차량 타고?
어, 근데 에이샌드 클럽 쪽으로 가면 어? 흘러갔어요.
네, 차량 타고
어, 방금
네네.
빠지나요?
라이딩 샷은 좀 예.
빠지는데요?
자, 이거 위쪽으로 쏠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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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자, 서울이 어? 하나, 서울이 하나, 서울 둘.
저기 필더 e스포츠가 바라보면서 비어있는 곳을 채울 수 있겠고요.
네요. 대동. 네.
제너럴 스포츠는 본인들의 북쪽 기준의 능선까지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자, 여기 내렸어. 서울, 서울, 와와와와와와.
이거 이거 아, 서울이 좀 어, 쏘면서
자,
어,
아,
서울 있습니다.
근데 서울!
와와와. 야, 기가 막힙니다.
저는 서울 입장에서 와.
네, 서울 로키 와, 싹 쓸어버렸어요. 대동을 밀어버렸습니다.
네, 역시 믿음과 신뢰 다나와 e스포츠 서울입니다.
와, 나오네요. 네. 지금 폭발적인 교전 능력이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필드 안에 중, 중심 부근에 서울 선수가 미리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 서울 이거 킬 로그 받아먹을 생각인데요.
서울. 네. 추가 득점까지 생각하는 위치.
예, 받아먹을 생각이에요, 서울. 이거 싹 다 잡을 수 있습니다.
화염을 던지고
내리는 거 확인하고 좀 바로 던져주지 하냐. 우선 안 쏩니다. 야, 야, 깔끔해.
와, 이거!
와,
야!
와!
서울.
화이팅 해볼게요.
파이팅.
네.
안 맞는다. 뭔가 숨어 있다라는 걸 느꼈지만 지금 먼저 턱 밑에서 어퍼컷 쳐버렸습니다.
자, 이로닉스 포탑 세우고 외곽으로 돌아주고 있는 다나와.
원히트 하나.
어디까지 돌렸어? 아, 지금 하나 떨궈졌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기절, 하나 더, last, last,
Last, last, last. Nice.
Last 사 번.
어, 킬 다 먹어야 돼.
다 잡았어. 천천히 해, 얘들아. 나 안전하니까.
꿈을 꾸는 사람을 누가 막겠습니까? 우리가 막 우리가 가야지.
있는 걸로 봐서는 수류탄 던지러 가고 있거든요.
유연의 마지막 마무리.
수류탄 정교하게.
나이스 기절.
나이스.
나머지 두 명.
허진아, 그 정면 조심하고 정면.
바퀴.
뭐야, 정면 째줘.
어.
호진이 왼쪽 붙을 때까지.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우측 째줄게, 기다려.
찍을까 보자. 줄게.
여기 이번 연막 그대로 뒤 하나.
나이스.
라스트 이 번, 라스트 이 번.
아, 쪼이면 같이 갈게.
정면 나왔다. 포 날랐다.
어, 정확히 이 번 뒤야 그냥 연막 뒤.
이번 연막 뒤에.
어, 천천히 연막 뒤.
천천히
어, 그대로 내 앞에, 내 앞에. 핑 있어?
빠진다.
내 핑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아이고, 영감이라서 미안하다, 얘들아.